오늘처럼 아름다운 강산이 펼쳐진 가을이지만 마음 놓고 다닐 수 없어서 조금 아쉽기만 합니다. 하지만 창밖에서 감상하는 오색찬란한 자연과 파랗고 높은 하늘, 그리고 시원한 가을바람을 느끼는 것도 나름 괜찮으면서도 작은 위로가 되어줍니다. 우울하고 힘든 날에는 잠시 창문을 열고 커튼을 거두고 따스한 햇살을 느끼면서 창밖의 풍경을 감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집안에 머물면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이 힘든 이 순간에 이길 수 있는 작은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언제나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던 거리와 산, 그리고 공원. 어느 순간부터 발걸음이 끊기자 작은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하고 맑은 모습이, 그리고 작은 동물들이 뛰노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자연을 너무 병들게 한 것은 아니었는지 괜시레 반성을 하게 됩니다. 다시 그리웠던 옛 일상으로 돌아가거든 하루하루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수능을 앞둔 아이들도, 졸업을 앞두고 취직을 준비하는 대학생들도, 일자리를 찾아 고군분투하는 취준생들도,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고 시름에 빠지는 직장인과 자영업자도 어느 해보다 가장 힘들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든 달이 아닐까 느껴집니다. 하루빨리 무거운 어깨를 짊어지는 이들의 짐이 조금이라도 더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가까운 동네로 산책을 나가고 지식을 품은 도서관에서 독서를 즐기고 갓 재배한 햅쌀과 과채를 맛보기 위해 맛집을 다니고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따스한 음료 한 잔을 하고는 했죠. 비록 지난 날들의 꿈처럼 하염없이 마음속에 그리기만 하지만 그만큼 간절했기에, 그만큼 즐거웠기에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조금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느끼고 보내야겠습니다.
부엌에서 고구마를 쪄먹고 창문과 커튼을 열어 포근한 가을바람을 느끼고 창밖의 오색찬란한 가을의 풍경을 만끽하고 간편하게 주문한 햅쌀과 채소들로 맛있는 식사를 하고 영상통화를 하면서 소중한 사람들과 멀리 있더라도 가까운 마음을 나누고 힘든 시기인 만큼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적응하고 익숙해지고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가면서 작은 희망들을 잃지 말아야겠습니다.